할렐루야 1년 365일 어, 세계로 가족과 함께 말씀을 읽는 행복한 저녁 시간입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나니 때가 가까웁니다. 출애국기 38장 그가 또 조각목으로 분재단을 만들었으니 길이는 다섯 규빗이요 너비도 다섯 규빗이라 네모가 반듯하고 높이는 세 규빗이며 그 네모 통이 위에 그 뿔을 만들되, 그 뿔을 재단과 연결하게 하고 재단을 노으로 썼으며 재단의 모든 기구, 곧통과부삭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을 다노으로 만들고 재단을 위하여 놋그릇을 만들어 재단주위 가장자리 아래에 두되 재단 절반에 오르게 하고 그놋그물네 모퉁이에 채를 꿰고리 넷을 부어 만들었으며 채를 조각목으로 만들어 노으로 싸고. 재단 양쪽 고리에그 채를 꿰어 매게 하였으며 재단은 널판으로 속이 비게 만들었더라. 그가 노서로 물구멍을 만들, 물멍을 만들고 그 받침도 노서로 하였으니 곧대망문에서수정들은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더라. 그가 또 뜰을 만들었으니 나무로 뜰의 남쪽에는 세마포 포장이 백규빗이라그 기둥이 서물이며 그 받침이 서물이니 노시오 기둥의 갈꼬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그 북쪽에도 백규비시라. 그 기둥이 서물이며, 그 받침이 서물이니 노시오. 기둥의 갈꼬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서쪽의 포장은 신규비시라. 그 기둥이 열이오, 받침이 열이며, 기둥의 갈꼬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동으로 서쪽에도 신규비시라. 문 이쪽의 포장이 열다섯 규비시오. 그 기둥이 셋이오. 받침이 셋이며 문 저쪽도 그와 같으니 뜰문 이쪽 저쪽의 포장이 열다섯 규비씩이요 그 기둥이 셋씩 셋식 받침이 셋씩이라 뜰 주위의 포장은 세마포요 기둥 받침은 노시요 기둥의 깔꼬리와 가름대는 은이요 기둥머리 싸에는 은이며 뜰의 모든 기둥의 은 가름대를 깨웠으며 뜰의 해장문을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배실로 수놓아 짰으니 길이는 서물 긋으시요 너비와 높이는 떨의 포장과 같이 다섯 긋으시며. 그 기둥은 넷인데 그 받침 넷은 노시요그 갈꼬리는 은이요그 머리 싸개와 가름대도 은이며. 성막 말뚝과 떨 주위의 말뚝은 모두 노시더라. 성막꽃 정머, 정거막을 위하여 내윗사람에선 재료의 물목은 제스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이 모세의 명령대로 계산하였으며, 유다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포사레는 여와께서 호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었고, 단지파 아히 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이 그와 함께 하였으니, 오홀리압은 재능이 있어서 조각하며, 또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배실로 수놓은 자더라. 성서 건축 비용으로 들인 검은 성소의 세겔로 29달란트와 어 730세겔이며 개수된 해중에 들인 은은 성소의 세겔로 100달란트와 1775세겔이니 개수된 자와 22세, 어 22세 이상으로 60만 3650명인 적 성소의 세겔로 각 사람에게 은한 배가 곧반 세겔씩이라 은백달란트로 성소의 받침과 희장문의 기둥받침을 모두 100개를 부어 만들었으니 각 받침마다 한 달란트씩 모두 100달란트요. 1 7 7 5세겔로기둥고리를 만들고 기둥머리를 싸고 기둥가름대를 만들었으며 덜린 놓던 70달란트와 2 4 0 0세겔이라 이것으로 해망문 기둥받침과 놋재단과 놋그물과 재단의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며 뜰 주위의 기둥 받침과 그 휘장문의 기둥 받침이며 성막의 모든 말뚝과 뜰주의의 모든 말뚝을 만들었더라. 아멘. 출애굽기 39장 그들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성소에서 숨길 때 입을 정교한 옷을 만들고 또 아론을 위해 거룩한 옷을 만들었더라. 그는 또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배실로 에봇을 만들었으되, 금을 얇게 쳐서 오려서 실을 만들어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배실에 섞어 정교하게 짜고, 에봇에는 어깨 바지를 만들어 그두 끝에 달아 서로 연결되게 하고, 에봇 애봇 위에 에봇을 매는 띠는 에봇과 같은 모양으로 금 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배실로 에봇에 붙여짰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들은 또 호만호를 깎아 금테에 물려 도장을 새긴 같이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을 그것에 새겨 에봇 어깨바디에 달아 이스라엘의 아들들을 기념하는 보석을 삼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가 또 흉패를 정교하게 짜되 에봇과 같은 모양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배실로 하였으니 그것의 길이가 한 뼘, 너비가 한 뼘으로 네모가 반듯하고 두 겹이며 그것에 네줄 보석을 물렸으니 곧 홍보석, 항옥, 녹주석이 첫 줄이요. 둘째 줄은 석류석 남보석, 홍만호요. 셋째 줄은 호박, 백, 백만호, 자수정이요. 넷째 줄은 녹보석, 호만호, 벽옥이라 다 금태에 물렸으니 이 보석들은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 곧 그들의 이름대로 열둘이라 도장을 새긴 같이 그 열두 지파에 각 이름을 새겼으며 그들이 또 순금으로 노끈처럼 사슬을 따 흉패에 붙이고 또 금태 둘과 금고리 둘을 만들어 그두 고리를 흉패 두 끝에 달고 그 따온 두금 사슬을 흉패 끝두 고리에 꿰매었으며 그 땅은 그 따온 두 사슬의 다른 두 끝을 에봇 앞두 어깨 바디의 금테에 매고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흉패 두 끝에 달았으니 곧그 에봇을 마주한 한 안쪽 가장자리에 달았으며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에봇 앞두 어깨 바디 아래면은 자리 가까운 쪽곧 정교하게 짠 에봇 띠 위쪽에 달고 청색 끈으로 흉패 고리와 에봇 고리에 꿰어 흉패로 정교하게 짠 에봇 띠 위에 붙여서 에봇에서 벗어지지 않게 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가 에봇 받친긴 옷을 전부 청색으로 짜서 만들되 그 옷의 두 어깨 사이에 구멍을 내고 갑옷깃 같이 그 구멍 주위에 깃을 짜서 찢지지 않게 하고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배실로 그옷 가장자리에 석류 수 놓고 순검으로 방울을 만들어 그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석류 사이에 달대 방울과 석류를 서로 간격을 두고 번갈아 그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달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들이 또 직조한 가는 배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위하여 속옷을 짓고 세마포로 두건을 짓고 세마포로 빛난 관을 만들고 가는 배 실로 짜서 세마포 속바지들을 만들고 가는 배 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순화와 띠를 만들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들이 또 순금으로 거룩한 패를 만들고 도장을 새긴 같이 그 위에 여호와께 성결이라 새기고 그 패를 청색끈으로 간 전면에 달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와 같이 성막 꽃 해막의 모든 역사를 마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고 그들이 성막을 모세에게로 가져왔으니 곧막과 그 모든 기구와 그갈꼬리들과그 널판들과 그 띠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붉은 물을 들인 수양의 가죽 덮개와 해달의 가죽 덮개와 가리는 휘장과 정각개와그 채들과 속죄소와 상과 그 모든 기구와 진설병과. 순금 등잔대와 그잔곧 버려놓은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와 등류와 금재단과 간지와 한기로운 향과 장막 휘장문과 노재단과 그노그물과그 채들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문과 그 받침과 뜰의 포장들과 그 기중들과 그 받침들과 뜰 문의 휘장과 그 줄들과 그 말뚝들과 성막꽃 해막에서 사용할 모든 기구와 성소에서 섬기기 위한 정교한 옷곧제사직부을 행할 때에 입는 제사장 아론의 거룩한 옷과 그의 아들들의 옷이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모든 역사를 마침해 모세가 그마친 모든 것을 본즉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되었으므로 모세가 그들에게 축복하였더라 아멘 철의 국기 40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이러시되 너는 첫째 딸 초하루에 성막곧 해막을 세우고 또 정극계를 들여놓고 또 휘장으로 그 괴를 가리고 또 상을 들여놓고 그 위에 물품을 진설하고 등잔대를 들여놓아 불을 켜고 또 금향단을 정극계 앞에 두고 성막문에 휘장을 달고 또 본재단을 해막의 성막문 앞에 놓고 또 물두멍을 해막과 재단 사이에 놓고 그 속에 물을 담고 또뜰 주위에 포장을 치고 뜰문에 휘장을 달고 또 간유를 가져다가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에 발라 그것과 그 모든 기구를 거룩하게 하라. 그것이 거룩하리라. 너는 또번제단과그 모든 기구에 발라 그 안에 거룩하게 하라. 그 재단이 지극히 거룩하리라. 너는 또 물뜸과 그 받침에 발라 거룩하게 하고 너는 또 아론과 그 아들들을 해망문으로 데리다가 물로 씻기고 아론에게 거룩한 옷을 입히고 그에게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하여 그가 내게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게 하라. 너는 또그 아들들을 데리다가 그들에게 거두을 입히고 그 아버지에게 기름을 부음같이 그들에게도 부어서 그들이 내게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들이 기름 부음받아 을은적 대대로 영영히 제사장이 되리라 하시에 모세가 그같이행하되곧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였더라. 둘째 해 첫째 달곧그달 그 초하루에 성막을 세우니라. 모세가 성막을 세우되 그 받침들을 놓고 그 널판들을 세우고 그 띠를 띄우고 그 기둥들을 세우고 또 성막 위에 막을 펴고 그 위에 덮개를 덮으니 여와께서 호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는 또 정거판을 괴 속에 넣고 채를 괴에 꿰고 속재서를 괴 위에 두고 또그 괴를 성막에 들여놓고 가리개휘장을 늘어뜨려 그 정거 괴를 가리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는 또 해마간 곧 성막 북쪽으로 회장 밖에 상을 놓고 또 여호와 앞그상 위에 떡을 진설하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는 또 해마간 곧 성막 남쪽에 금자, 어, 등잔대를 놓아 상과 마주하게 하고 또 여호와 앞에 등잔대에 불을 켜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가 또금 향단을 해마간 휘장 앞에 두고 그 위에 향기로운 향을 사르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리라 그는 또 성막 문에 휘장을 달고 또 해막의 성막 문 앞에 번제단을 두고 번제와 소제를 그 위에 드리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리라 그는 또 물두멍을 해막과 제단 사이에 두고 거기 씻을 물을 담으니라. 모세와 아론과 그 아들들이 거기서 수족을 씻때 그들이 해막에 들어갈 때와 재단에 가까이 갈때에 씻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는 또 성막과 재단 주위 떨에 포장을 치고 떨문에 휘장을 다니라. 모세가 이같이 역사를 마치니 구름이 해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에 모세가 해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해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이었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서 떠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 앞으로 나아갔고 구름이 떠오르지 아니할 때에는 떠오르는 날까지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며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 있음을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 아멘. 내위기 네 1장 여호와께서 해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려거든 가축 중에서 소나 양으로 예물을 드릴지니라 그 예물이 소의 번제이면 험없는 숫것으로 해망문에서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릴지니라 그는 번제물의 머리에 안수할지니 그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어 그를 위하여 속죄가 될 것이라 그는 여호와 앞에서 그 어, 수송아지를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가져다가 해망문 앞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어, 또그 번제물의 가죽을 벗기고 각을 떨 것이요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제단 위에 불을 붙이고 불 위에 나무를 벌려놓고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뜬 각과 머리와 기름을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에 벌려놓을 것이며. 그 내장과 정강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전부를 제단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만일 그 예물이 가축대의 양이나 염소의 번제이면 험없는 숯것으로 드릴지니 그가 제단 북쪽 여호와 앞에서 그것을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것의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그것의 각을 뜨고 그것의 머리와 그것의 기름을 베어낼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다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 위에 벌려놓을 것이며 그 내장과 그 증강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전부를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만일 여호와께 드리는 예물이 새의 번제이면 산비둘기나 집비둘기 새끼로 예물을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으로 가져다가 그것의 머리를 비틀어 끊고 제단 위에서 불살하고 피는 제단 곁에 흘릴 것이며, 그것의 모이 주머니와 그 더러운 것은 제거하여 제단 동쪽 제 버리는 곳에 던지고, 또그 날개 아래에서 그 몸을 찢되 아주 찢지 말고, 제사장이 그것을 제단 위에 불위에 있는 나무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아멘. 내 위기 이장 누구든지 소재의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로 예물을 삼아 그 위에 기름을 붓고 또그 위에 유황을 놓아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고운 가루 한웅큼과 기름과 그 모든 유황을 가져다가 기념물로 제단 위에서 불사를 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그소재물에 남은 것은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내가 하득에 구운 것으로 소재의 예물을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 만든 무교병이나 기름을 바른 무교전병을 드릴 것이요. 철판에 붙인 것으로 소재의 예물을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에 누룩을 넣지 말고 기름을 섞어 조각으로 나누고 그 위에 기름을 부을 지니 이는 소재니라. 내가 냄비의 것으로 소재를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와 기름을 섞어 만들 지니라. 너는 이것들로 만든 소재물을 여호와께로 가져다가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으로 가져다가 가져가서 그 소재물 중에서 기념할 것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불사를지니 이는 화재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소재물에 남은 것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돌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재물 중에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너희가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소재물에는 누룩을 넣지 말지니. 너희가 누룩이나 꿀을 여와께하제로 드려 사라지 못할지니라 처음 익은 것으로는 그것을 여와께 드릴지나 향기로운 냄새를 위하여는 재단에 올리지 말지며 내 모든 소재물에 소금을 치라 내 하나님의 은약의 소금을 내 소재에 빼지 못할지니 내 모든 예물에 소금을 드릴지니라 너는 첫 이삭의 소재를 여와께 드리거든 첫 이삭을 볶아 찌은 것으로 내 소재를 삼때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 위에 유황을 더할 지니, 이는 소전이라. 제사장은 찌은 곡색과 기름을 모든 유황과 함께 기념물로 불사를 지니, 이는 여와께 드리는 화전이라. 아멘. 말씀의 제자이신 하나님, 1년 365일 세계로 교우들에게 말씀 읽는 저녁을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이 개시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지키는 자들이 다 복되게 하옵소서. 이 말씀 그대로 삶에 꽃이 피고 열매 맺고 풍성한 진리의 계절이 우리 심령의 가정에 우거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